알쏭달쏭 한글 워드 팁.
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글 워드 표 만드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표 만드는 작업에 부담을 갖고 계시거나 아직 한글 워드가 익숙지 않아서 표 만드는 게 자신이 없으신 분은 표를 간단하게 그리고 쉽게 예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결산표라고 하는 표를 만들려고 하면 제목을 씁니다. 결산표라고 일단 치고 엔터를 눌러서 표 만들 위치를 설정한 다음에 도구 모음에서 표에 들어갑니다. 표에 들어가고 뭐 가로 몇 개, 세로 몇 개 필요 없고 표 만들기로 들어갑니다. 그런 다음 줄 개수와 칸 개수가 보이는데 줄은 가로를 말하는 것이고 칸은 세로를 말하는 것이니까 줄 개수가 음 예를 들어서 뭐 일곱 개다. 그 다음에 칸의 개수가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네 개다 하면 이 상태에서 표 마당으로 갑니다. 그러면 표마당 목록이 나오고 미리 보기가 나옵니다. 그러면 여기서 기본서부터 일단 일반 투명을 누르면 미리 보기가 나옵니다. 이런 형태로 될 것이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될 것이다. 지금 일반 기본은 가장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이쁘진 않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클릭을 합니다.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미리 보기에 만들 표가 말 그대로 보입니다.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간다면 파란 색조로 했습니다. 그런 다음 설정을 누릅니다. 그 다음에 만들기를 눌러주면 지금 말했던 표가 나오는 겁니다. 그럼 여기다가 이제 내용을 입력하기만 하면 되는 거죠. 사명, 그 다음 일월, 그 다음 이월, 그 다음 삼월. 그 다음에 사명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씁니다. 이런 식으로 쓰고 그 다음에 금액은 입력을 해줍니다.
입력을 했습니다. 그런데 표가 좀 작죠. 표가 작을 경우에는 표 맨 밑에 줄에다 대고 이런 모양이 됐을 때 클릭을 합니다. 그러면 점선이 나타나거든요. 점이 나타나는데 이 점에다 대고 위아래 쌍 화살표 모양이 됐을 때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잡아당기면 표의 높이가 커집니다. 물론 이것을 자기가 원하는 눈대중으로 맞춰서 해도 되고요. 일단 눈대중으로 그냥 합니다. 그러면 높이가 커집니다. 그런 다음 밖에다 클릭을 해주면 그 설정이 없어집니다. 그러면 일단 제목은 가운데 정렬 해주고 뭐 회사명도 가운데 정렬 해주면 좋겠죠. 그 다음 숫자는 보통 오른쪽 끝을 기본 단위로 하기 때문에 오른쪽 정렬을 눌러줍니다. 그 다음 숫자 같은 경우에는 세 자리마다 소수점 단위를 붙여주는 게 좋으니까 숫자만 블록을 합니다. 그리고 오른쪽 단추 눌러서 천 단위 구분쉼표에 자리점 넣기 클릭해주면 세 자리마다 점이 만들어졌습니다. 그 다음 제목은 결산표니까 가운데 정렬을 해주고요. 제목은 약간 크게 해줘도 돼요. 지금 현재 십 포인트에서 한 십사 포인트, 그리고 가운데다 커서를 놓고 사이를 좀 벌려주고요. 그 다음 제목 같은 경우에도 약간 뭐 색깔을 바꿔준다거나 글씨체를 바꿔줘도 되겠죠. 그러면 다 블록을 해가지고 함초롱 바탕체에서 뭐 다른 뭐 휴먼 고딕이라든가 다른 글씨체로 바꿔주는 건 이제 사용자 맘이겠죠. 이런 식으로 해주면 표가 완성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표를 잘 못 만든다거나 아니면 표에 자신이 없거나 그러면 지금 제가 설명드린 방법대로 간단하고, 간단하고 쉽고 그 다음에 예쁘게 만들 수 있는 것이죠. 그 다음에 이것을 다 완성이 됐을 경우에는 저장하기 눌러주고 자기가 C 드라이브라든가 아니면 C 드라이브 안에다가 어, 문서 폴더를 만들어 갖고 거기다 지정해서 저장을 해주면 완전히 이 문서, 문서에 만든 표가 저장이 되는 것이죠. 예, 여기까지입니다.